자, 위로부터의 개혁이 실패로 끝났다. 이제 남은 것은 아래 계층 백성들로부터의 개혁의 요구가 올라오겠습니다. 역사 이렇게 정반합으로 이루어지니까 여러분들 외우려고 하지 마세요. 예, 이런 어떤 생각, 아, 아래 위로부터의 개혁 실패야? 어, 그럼 남은 게 없네? 그럼 아래로부터 개혁. 그렇죠. 위로부터의 개혁이 갑신정변이었다면 아래로부터의 개혁은 바로 십 년 뒤에 동학 농민, 민들이 중심이 되었던 운동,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자, 동학농민운동 천팔백구십사 년 정확히 십 년 뒤 벌어진 사건이 되겠습니다. 갑신정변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자, 어떤 일들이 벌어졌을까요? 먼저 대외적인 상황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죠. 자, 대외적으로는요. 어, 지금 이 청나라의 내정 간섭이 너무 강해지고 있어요. 어, 이러니까 이제 우리 정부도 좀 스트레스 받던 거야. 그거 몰랐어? 어? 다 해놓고 나서 스트레스 받아? 이래가지고 어떻게 했냐면 우리나라가 러시아를 끌어들이려고 그래요. 왜 또 러시아를 끌어들여? 자꾸 이렇게 외세를 자꾸 왜 끌어들이는지 아주 습관이야, 습관! 어쨌건 네. 끌어들이려고 하니까 이게 러시아를 끌어들이는 순간 자석처럼 러시아의 라이벌이 끌려 들어옵니다. 왜? 러시아가 끌어들여가지고 뭐야, 얘들 지금 조선 통해서 남하해가지고 중국 들어오려는 거 아니야? 어, 중국은 우리 땅인데 우리 시장인데? 뭐 이런 생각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누가? 영국이. 중국의 문을 열었던 영국이. 그러니까 러시아를 끌고 내려오니까 자연스럽게 영국도 거기에 붙어버리는 거예요. 이게 자석처럼. 그러니까 외세를 끌어들이는 순간 이 외세는 또 들어온다니까. 자, 그러면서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이 영국이 말이죠. 영국이 이 거문도를요. 거문도를 불법으로, 불법으로 점령해버리는 사태가 벌어집니다. 어이구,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그냥 와가지고 거문도에 와가지고 딱 깃발 꽂아놓고 우리 땅이래. 뭐야 이게 지금. 이런 제국주의 나쁜 욕 나오네 진짜. 근데 뭐 우리도 만만치 않아요. 여기 그 영국 깃발 꽂힌 줄 몰랐어요. 이게 지금 아이고, 청나라가 자꾸 거기 영국, 영국인들이 들어온 것 같은데 한번 조사해봐라. 그런 일 없습니다. 조사해봐라. 봤더니 꽂혀 있는 거야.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 이게 그러니까 하, 답답해. 자, 어쨌건 영국의 이 거문도 불법 점령 이런 사건이 벌어지니까 야, 이건 말이 안 된다라고 하면서 이때 이제 뭘 주장하냐면 안 되겠다. 우리가 우리가 정확하게 중립국가라는 걸 보여주자라고 해서 이때 이제 중립화론이라는 게 나옵니다. 중립화론. 이 중립화론을 아, 이야기했던 사람들이 누구였냐면 유길준과 유길준과 무들러.
유길준과 이 부들러라는 사람이에요. 이 부들러는 여러분들 독일인입니다. 독일인. 독일인. 예, 바로 이런 사람들이 우리 이거 중립 주장하자라고 이제 이야기하는 그 계기, 그 계기가 바로 영국의 거문도 불법 점령 사건이다라는 것이죠. 이건 여러분들 갑신정변이 일어나기 직전에, 직전에 벌어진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영국의 거문도 불법 점령이 먼저고 그 다음이 갑신정변 이렇게 벌어지는 거예요. 기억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청나라. 청나라는 여러분들 지금 아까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청은요, 예, 내정 간섭을 더욱더 강화하고 있는 모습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내정 간섭을 더욱더 강화하고 있고요. 자, 일본은요. 사실은 일본은 지금 갑신정변에서 패배했죠. 청나라 패배했어. 패배하니까 정치적으로 뚫을 수 있는 그런 구, 공간이 좀 작아진 거야. 그래서 어, 이미 뚫어놨던 경제적인 거, 천팔백칠십육 년 강화도 조약으로 경제적인 거 뚫어놨잖아요. 예, 그 방면에서 나름대로 또 이익을 취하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했던 게 뭐냐면 바로 미면 교환 시스템이에요. 네, 쌀, 그다음에 면, 네, 이런 것들을 교환하는, 예, 그런 시스템을 계속 유지하고 있더라라고 하는 거. 어, 이러면서도 경제 이득을 일단 취하고 있는 어떤 그런 모습들이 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나름대로 영국은 뭐 선뺐질 않나, 청나라는 정책 간섭하지 않나, 일본은 경제를 침략하지 않나, 지금 난리가 난 거야. 외세 끌어들이니까 자꾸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지 지금. 그런데 내부적으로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 내부적으로 한번 볼게요. 자, 이 미면 교환 시스템이라고 설명드렸잖아요. 이러니까 일본이 자꾸 쌀을 지금 일본 쪽으로 가져가는 거야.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겠어? 뻔하잖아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여러분들? 네. 우리가 먹을 쌀이 부족한 거야. 그러니까 당연히 국내 쌀값은 폭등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국내 쌀값은 폭등할 수밖에 없는, 예, 이런 어떤 구조가 벌어지고 있더라. 지금 농민들은 더욱더 먹고 살기 힘든 상황. 자, 그런 과정 속에서 지금 갑신정변 실패로 돌아갔지만 어쨌건 개화, 온갖 민씨 세력들은 여전히 개화 정책을 추진 나가고 있잖아요. 그죠? 그건데 그거 다 어디서 나와요? 돈이 있어요. 돈, 돈, 돈이, 모든 게 돈인데 돈. 그죠? 그 돈 어디서 해? 백성들한테 세금을 걷는 방법밖에 없어요. 이러면서 조세 부담은 더욱더, 조세의 부담은 더욱더 심해지고 있더라 라고 하는 것이죠. 자, 왜 그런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세금 어디 쓰이는데요, 선생님? 조세의 부담이 이렇게 올라갈까요? 다 쓰일 때가 있습니다. 다 쓰일 때가 있습니다. 어디 쓰이는지 한번 볼까요? 자, 우선 이때 여러분들 팔십 년대 뭘 하냐면 놀랍다. 바로 전신, 전신, 전등, 어, 이런 게 팔십 년대 들어와요. 전신 같은 경우도 갑신정변 임오군란 벌어졌는데 빨리 연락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지금 바로 이제 카톡 치면 되잖아.
<laughs> 지금 갑신보를 써. 안 되죠. 그래서 연락을 배 타고 이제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 연락하려면 이게 얼마나 시간이 걸리는 거야. 그래서 전신 뚜두뚜뚜 뚜두뚜뚜 바로 전보. 전보를 쳐가지고 이 사실을 빨리 알리려는 그런 모습들. 게다가 이제 드디어 라이트 전등이 이제 이때 또 들어오게 됩니다. 어느 회사 전등인지 아세요, 여러분들? 에디슨 전등이에요. 에디슨이 발명, 그 직전 몇 년 전에 에디슨이 전등을 발명하거든요. 그게 이제 우리나라 굉장히 빨리 들어오죠. 굉장히 빨리 들어와요. 그때 들어온 거예요. 누가 그러더라고요. 에디슨의 전등의 발명, 전구의 발명은 우리의 야간 업무를 늘려놨다. 이 나쁜! <laughs> 욕, 욕을 하더라고. <laughs> 전등 밑에서 이 에디슨 이 나쁜! 하면서 이렇게. <laughs> 야, 그것도, 그것도 그러네. 저는 이게, 어, 이 전등만 보면서, 야, 이 문명의 이게, 아, 이게 우리 환해졌어라고 했더니 우리를 힘들게 하더라고. 또 그런 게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죠? 예, 아, 저. 어쨌건, 전신과 전등, 이런 거 하려면 또 돈이 이제 필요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때, 이때 여러분들 또 이제 뭘 만들면 우리나라 최초의 근대식 병원이라는 걸 만들어요. 그 근대식 병원이 뭐냐면 바로 광혜원이라는 게 이때 또 팔십 년대에 만들어집니다. 광혜원. 여기 나중에 이제 이름을 바꾸죠. 예, 제중원이라는 이름으로 예, 이름을 바꾸긴 하는데 어쨌건 간에 바로 이런 광혜원이라는 최초의 근대식 병원이 만들어지고 있고 또 최초의 근대적 교육이라는 게 또 만들어집니다. 아, 최초의 근대적 교육. 아, 이건 뭐냐면 여러분들 바로 국가가 세운, 국가가 세운 그 교육기관인데요. 예, 바로 육영공원이라는 게 있어요. 육영공원. 육영공원. 네. 어, 요거는 이제, 어, 국가가 세운 거고요. 사립, 최초의, 사실 최초의 근대적 사립학교는 뭐냐면 원산학사예요. 원산학사. 이건 최초입니다. 최초. 최초의 근대식 학교. 이런 것들이 막 세워지는 거예요. 어쨌건 뭐 육영공원 이제 운영하려면 국가에서 이제 필요로 한 돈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 거 이제 다 조세로 이제 올라가는 것이죠. 그죠? 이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때 또 이제 만든 최초의 근대식, 어, 문물이 뭐가 있냐면 신문이 있어요. 신문. 또 최초의 근대 신문이 뭘까? 이게 다 최초에 이때 만들어지면 다 최초야. 한성 순보가 있습니다. 한성 순보 역시 이것도 최초의 근대식 신문. 다 최초에 다 최초. 예, 이런 것들이 지금 쭉 만들어지고 있는 어떤 그런 모습들. 순보니까 여러분들 이거는, 어, 열흘마다 나오는 신문이라는 얘기예요. 주보는 일주일마다, 그리고 일보는 매일마다 이렇게 나오는 것이죠. 예, 어쨌건 이런 것들이 지금 나오면서 이게 다 세금이잖아요. 다. 예, 당연히 조세 부담은 올라가고 있다. 자, 보세요. 세금 올라가고 있죠. 쌀값, 먹을 쌀값은 올라가고 있죠. 백성들의 삶은 좋아지고 나빠질까? 당연히 나빠지는 거예요. 이게 지금 팔십 년대에서 구십 년에 연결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외세가 지금 이렇게 간섭하고 있고 내부적으로 쌀값 폭등, 이 조세 부담이 많아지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떤, 어떤, 어떤 그 흐름이 나올까? 당연히 외세에 반대하는 반외세의 모습과 정부의 어떤 모습에 반대하는 반봉건, 정부의 어떤 이런 어떤 그 모습들에 반대하는 반봉건의 시대적 과제라는 게 설정될 수밖에 없어요. 그 시대의 과제. 반외세, 반봉건. 자, 이 반외세, 반봉건이라고 하는 그, 그 시대적 과제를 해결하겠다고 들고 일어난 사건이 바로 이 동학농민운동이더라. 천팔백구십사 년 전개되었던 이 동학농민운동이더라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 동학농민운동이 이렇게 빨리 확산될 수 있었던 배경은 뭐가 있냐면요. 여러분들 이 동학이 있죠, 동학. 이 동학은 종교예요, 종교. 종교인데 이 종교가 마치 그 요즘 교회 다니는 사람 있어요? 교회 다니는데 보면 이렇게 왜 에, 구역별로 이렇게 조직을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예, 그래서 어, 마치 피라미드처럼. 네, 여기서 누가 접주가 있으면 그 접주 밑에 또 뚜루룩 있고 또 그 밑에 뚜루룩 있고 이런 식으로. 이걸 뭐라고 하냐면 포접제라 그래. 포접제. 포접제. 음흠. 이런 포접제에 의해서 이 동학이 굉장히 빠르게 확산되거든요. 그 확산되는 과정 속에서 이게 농민들과 결합하면서 엄청난 활화산처럼 반외세 반봉건이라는 그 시대의 과제의 어떤 그 해결이 쫙 퍼지게 되는 거예요. 쫙 퍼지게. 그 첫 번째가 바로 동학농민운동 일 차 봉기로 나타납니다. 자, 동학농민운동 순서를 한번 가볼게요. 먼저 고부에서 출발합니다. 고부봉기라고 하는데요. 자, 이 고부봉기는요, 이 고부봉기 원인을 줬던 인물이 누구냐면 바로 조병갑이라는 인물이에요. 조병갑. 조병갑. 이 조병갑이 얼마나 욕심이 많냐면 이게 세금, 세금 더 뜯어가려고 원래 저수지 사용하면 저수지 세금을 내야 돼요. 어, 그럼 거두면 되지. 근데 뭐냐면 세금을 더 걷고 싶은 거야. 그래서 저수지를 하나 더 만들어. 필요도 없는데 세금 거두려고. 와우. 이게 바로 예, 이 저수지 이름이 바로 만석보 사건이죠. 만석보. 아, 이렇게 하면서 들고 일어나는 거예요. 바로 예, 전봉준이 주도가 돼가지고 녹두장군 전봉준이 주도가 되어가지고 고부군수 조병갑 쫓아내라! 라고 들고 가서 바로 이 고부봉기였더라. 그래서 쫓겨났어요. 예, 그래서 해결되는 듯 했는데 이 정부에서 파견했던 이 탄핵, 이 저 안핵사 이용태라는 사람이 이 고부봉기 주동자를 잡아들이는 거야. 그렇게 풀면 안 되지, 문제를. 사실 여기서 끝났어야 되는데 어? 어 이거 봐라. 계속 붙자는 거네? 라고 하면서 결국 백산에서 제대로 이제 봉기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됩니다. 이 백산봉기의 저 원인을 줬던 인물은 바로 이용태, 안핵사 이용태.
의해서인데, 자, 이제는 멈추지 않고 이제는 진격이에요. 서울로 진격입니다. 와우. 자, 출발합니다. 이 농민군들이 어떻게 보면 일 차 농민봉기의 출발은 백산봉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출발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관군과 전투를 벌이는데 황토현에서 큰 전투를 벌입니다. 관군과 함께 전투를 벌입니다. 정예화되어 있는 관군과 함께. 결과는 어땠을까요? 아, 놀랍습니다. 농민군이 이깁니다. 다시 또 관군과 싸웁니다. 어디에서? 황룡촌에서, 황룡촌에서 또 싸웁니다. 자, 정규군 군대와 싸웁니다. 결과 어땠을까요? 또 농민군이 이깁니다. 자, 이게 농민군 이긴 건 좋은데 바꿔 얘기하면 뭐야, 군대가 뭐 이래. 어떻게 보면 농민들은 오합지졸일 수 있잖아요. 이건 인원수만 많다 뿐이지 뭐 사실 뭐 전열화 정비화 되어 있지 않지 않습니까? 근데 그들과 맞서 지금 이렇게 정규군이 지금 깨져나가는 게 말이 되냐고! 그게 한계지 뭐. <laughs> 이러다가 결국 어떻게 됐냐면요. 농민군들이 전주성을 함락해버려. 헐. 농민군 참 대단하다는 생각 들지만 아니 얼마나 힘이 없으면 농민군들한테 하, 야, 전주가 어디예요 여러분? 전라도에 너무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전, 전라도의 목이나 마찬가지 아닙니까? 제일 중요한 것 아닙니까? 거기를 농민들이 함락을 해? 우리 역사에 이런 적이 없었어요. 농민군들이 이렇게 중요한 곳을 찾은 적이 없었어요. 전라도인데 이게 곡창지대인데, 그죠? 전주 함락되는 거예요. 난리가 난 겁니다. 자, 이러니까 정부는 위기의식을 느꼈겠죠. 당연하겠죠. 자, 어떻게 했을까요? 위기의식 느낀 정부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이제 여러분 좀 이렇게 예측되지 않아요? <laughs> 이제 늘 그래왔듯이 또 청나라한테 에스오에스. 으, 끌어오른다, 끌어올라 진짜. 또 청나라한테 에스오에스. 이러면서 결국 또 청나라가 파병을 합니다. 이런, 아, 왜 이러는 거야 도대체. 청나라 파병합니다. 자, 여러분들 청나라가 파병하면 임오군란 때 들어왔고 갑신임 때 물러났던 청나라. 이때 여러분들 약속한 게 있잖아요. 일본하고 텐진조약. 그죠? 어떻게 한다? 어, 물러나. 근데 우리나라 혹시 들어올 때는 상대편에게 통보한다. 얘기했잖아요. 네, 맞습니다. 청이 파병되니까 바로 이 텐진 조약이 바로 발효가 되면서 발효가 되면서 네, 일본한테 통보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일본도 보고 뭐야? 그래? 그럼 우리도 라고 해서 일본마저 파병을 하게 됩니다. 이런 위기를 지금 키우고 있어요, 지금요. 느낀 거야. 어, 뭐야?
이거 청하고 일본하고 싸우려는 거 아니야? 혹시 그런 거 아니야? 어머 어떡해 라고 하면서 결국 정부가 허둥지둥 농민들과요, 우리 이러지 말자, 이러다 큰일 나겠다. 그래서 화약을 맺어요. 바보들 아니야? 그거 몰랐어? 그거 이제 한 거야? 이걸 왜 지금 와서 하냐고. 왜 이렇게 다 불러놓고 지금 와서 하냐고. 그럼 이전에 했어야지. 어이구, 어쨌건 그래서 또 농민들이 그렇죠, 나라님들 그게 하는 게 맞겠죠. 지금 외세가 지금 들어와 있으니까 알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물러나겠습니다. 대신 우리는 우리 지역에서 우리 나름대로의 개혁을 할 테니까 그건 인정해 주십시오. 좋다 라고 해서 한 게 뭐냐면 이게 전주 화약이에요. 자, 집강소랑을 만들어 가지고 농민들은 나름대로의 이 폐정개혁을 단행하고 있습니다. 폐정개혁의 내용은 어떤 내용들이 있을까요? 바로 이런 내용들입니다. 와우! 토지균분! 오, 쎄, 쎄, 쎄. 역시 농민들이 주도했기 때문에 이런 주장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거예요. 토지균분! 그 다음에 과부들의 재가를 허용하라. 오, 왜 뜬금없이 과부들이지? 과부들의 재가를 허용하라. 사실 이게 성종 때부터 여러분들 재가 금지법이 있었어요. 예, 다시 시집가면 안 된다는 그런 법이 성종 때부터, 조선 전기 성종 때부터 몇백 년 동안 내려오고 있었거든요. 굉장히 모순적인 거죠, 지금. 그죠? 예, 여성들은 사랑하면 안 돼? <laughs> 여성들은 남편 죽었는데 그냥 그 집 귀신이 돼서 그냥 죽어야 되는 거야? 이건 철저 비인권적인 그런 모습이잖아요. 여기서 드디어 이제 그런 게 나오는 거예요. 과부들의 재가를 허용하라 라는 거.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신분제를 폐지하라. 와우. 이거 여러분들 갑신정변에서도 나왔던 거잖아. 그죠? 동학농민운동에 또 나왔어요. 이게 시대의 과제야. 이 시대의 과제는 이제까지 몇 천 년간 내렸던 양반, 중인, 상민, 천민, 뭐 조선의 신분제긴 하지만 그전도 있었죠. 이런 어떤 신분제도를 깨는 것, 이게 바로 이 시대 사람들의 꿈이었다 라고 하는 거. 요거 여러분 좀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이런 것들을 이제 주장하고 있는 그런 과정 속에서 이 일본이 지금 파병했잖아요. 얘들이 지금 뭘 했냐면 헐, 헐. 일본은요, 지금 이번 기회에 십 년 전 창덕궁의 그 패배를 만회하겠다라는 마음가짐이 있었던 거예요. 우리는 청나라를 넘어야 한다. 일본은 청과 한반 붙으려고 온 겁니다. 자, 이러면서 이들이 그 준비를 하기 위해서 어디를 했냐면 이 말도 안 되는 일들을 벌입니다. 바로 이 경복궁을 점령해 버립니다. 고종을 확보하겠다는 이야기죠. 경복궁을 점령하고 선전포고를 때립니다. 네, 청나라와 전쟁을 선포한 거예요. 이게 바로 청일 전쟁의 개시입니다. 아니, 청일전쟁, 이게 지금 청일전쟁 벌어진 곳이 풍도해전이라고 해가지고 저쪽 그 안산, 네, 그 안산 앞에 있는 풍도, 그 풍도에서 청일전쟁의 포성이 시작됩니다.
청나라 일본이 싸우는데 그럼 니네 나라가 싸워. <laughs> 왜 우리나라 와서 싸우니 너희들. 니네 나라로 가. 이게 정상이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근데 이렇게 지금 외세를 끌어들이니까 결국 외세들이 우리나라 와서 싸우는 이 말도 안 되는 현상이 벌어지게 된 겁니다. 청일전쟁이 이렇게 벌어지는 이런 모습들. 그리고 일본은요, 고종은 딱 잡았잖아요. 그리고 일본 주도하의 개혁을 단행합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일 차 갑오개혁이라는 거예요. 일 차 천팔백구십사 년 갑오개혁. 아, 그러니까 여러분 천팔백구십사 년도에는요 엄청난 일들이 많아. 동학농민 운동도 벌어졌어. 청일전쟁도 벌어졌어. 갑오개혁도 벌어지고 있어. 지금 엄청난 일들이 다 천팔백구십사 년도에 지금 벌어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와우! 이러니까 농민들이 뭐야 이것들. 이것들이 지금 우리 왕을 잡고 지금 전쟁을 이렇게 뭐야 이게 지금 어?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는데 우리 가만히 있지 않겠습니다. 라고 다시 봉기합니다. 전조약을 통해서 지금 내려왔는데 어 일본이 지금 막 난리를 치는 거예요. 다시 봉기합니다. 이게 바로 이 차 봉기가 되는 거예요. 이 차 봉기. 이 차 봉기는요 더욱더 규모가 커집니다. 그래서 이 포접제에서 남접과 북접이 연합을 해요. 그래서 남북접 연합. 와우. 모든 조직이 다 모인 거야. 예, 그러면서 바로 서울로 진격하자. 그 진격을 하려면 여러분 어디 공주의 치, 우금치라는 고개를 넘어야 되거든요. 바로 이 우금치를 넘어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 이미 일본이 총을 다 걸어놨어요. 위에서 말이죠. 위에서 다 걸어놨어요. 그 밑에 농민들은 오만에서 십만. 그 치, 그 고개를 넘어야 되는 거야. 그 고개를 넘어야 그들의 꿈을 이룰 수 있는 거야. 그 꿈, 어떤 꿈? 우리 뒤에 오는 사람들, 자기 자식들한테만큼은 평등한 사회를 물려주고 싶은 그 꿈. 그 꿈 하나로 그들은 그 우금치 아래에 오만에서 십만이 되는 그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고 있었던 겁니다. 근데 치를 봤는데 총이 다 걸려 있어. 아, 무서웠겠지. 그래서 그들은 이 가슴 속에다가 부적을 달아요. 그 부적을 달면 총알이 맞, 총알이 피해간다는 거예요. 총알을 맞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들이 과연 그걸 믿었을까? 에이, 전 믿지 않았을 거라고 믿어요. 예. 근데 무서웠던 거야. 이게 발을 뗄 수 없는 거야. 왜냐면 발을 떼는 순간 나는 죽을 수 있는 거잖아. 얼마나 두렵습니까? 그래서 그 부적, 아무 힘도 없는 그 종이 한 자락이지만 그거 한 자락 가슴에 달고 그 고개를 향해서 달려갑니다.
오만에서 십만이 되는 그 많은 사람들이 우금치를 넘으려고 했지만 결국은 실패합니다. 그 아래 총격을 받고요. 전사자가 정말 산을 이룰 정도로 쌓이게 되죠. 결국 우금치 전투는 실패로 돌아가면서 동학농민군은 실패합니다. 이후에 또 정범준도 잡히고요. 아, 뭐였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 우금치를 넘고자 했던 그들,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아이들 재롱 보면서 그냥 행복하게 살 수도 있었을 텐데 왜 저 사람들이 저 우금치를 넘으려고 했을까? 도대체 왜 그랬던 걸까? 맞습니다. 꿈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일생을 다 바쳐서, 모든 걸 다 바쳐서, 자신의 시간을 다 바쳐서라도 이루고 싶은 그 무언가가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우금치를 내달렸던 겁니다. 그 이루고 싶었던 것이 바로 꿈이었고 그 꿈이 바로 이 신분제의 폐지라는 것. 여러분, 지금 우리는요, 신분제 사회에 살고 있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평등한 사회에 살고 있는 거, 이거 그냥 온 게 아니라는 것이죠. 바로 이 갑신정변 위로부터의 개혁, 이 동학농민운동 아래로부터의 개혁, 이들의 피가 뿌려져서 없어진 게 신분제라는 사실, 그거 하나만큼 여러분들 꼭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 일 차 갑오개혁, 어, 이 배후엔 지금 일본이 있는데요. 이 일본의 그 압박 속에서 어, 여기 이제 개혁을 담당하는지 좀 설명드릴 거예요. 바로 이 군국 기무처라는 게 있습니다. 군국, 예, 기무처라는 게 있는데요. 이 군국 기무처가 또 중심이 되어가지고 바로 이 우금치 전투를, 예, 진압하는, 예, 진압하는, 예, 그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더라라고 하는 것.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이 갑신정변과 이 동학농민운동은 실패한 걸까요? 실패한 개혁일까요? 의미 없을까요? 실패했으면 의미 없는 걸까요? 아니요. 이들이 시도했기 때문에 이들의 꿈은 이루어지게 됩니다. 어디에서? 바로 갑오개혁에서 그들이 죽음을 통해서 부르짖었던 그들의 요구, 그들의 꿈이 갑오개혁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그들의 꿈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